어? 햄스터다.
아! 아! 쏘지마! 아! 쏘지마! 끼다! 아, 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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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람이라고! 사람이라고, 새끼들아! 아, 저이씨! 에이씨! 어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트라입니다. 자, 저희가 사십만 구독자 기념 후리스를 판매한 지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오십만이 넘었어요. 저희가 오십만 땡 하자마자 바로 준비를 했는데, 네, 지금 오십이만, 네, 오십삼만을 바라보는 상황에서 짜란, 네, 오십만 구독자 기념 후리스를 판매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보잘것없고 듣기 싫은 목소리에 어그로나 끄는 또치 감독에 맨날 나와가지고 쌍퍼큐나 날리는 네, 뚱매, 디자이너라면서 네, 창의력은 하나도 없는 긱스, 그리고 맨날 뻘소리나 하는 편집자 원, 네, 이런 멤버가 모여 있음에도 네, 여러분들이 네, 저희 영상을 이렇게 항상 사랑해주시고 즐겨서 시청해주시는 덕분에 네, 저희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께 또 힘내서 좋은 영상들로 많이 보답드릴 수 있는 네, 그런 좀 힘의 원천이 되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자, 잠깐 좀 내려놓을게요. 아. 자, 저희가 지난번에 사십만 구독자 기념 후리스 판매 때는 베이지 컬러랑 그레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와, 이거 진짜 누가 주작이라면서 또 막 난리를 치고 네, 그런 뭐 해프닝이 생길 정도로, 그래서 저희가 네, 판매 내역까지 다 공개를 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셨어요. 그때 최종적으로 어, 약 한 사천 장이 판매가 됐습니다. 네, 물론 뭐 가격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저희를 또 사랑하는 마음에 네, 많이들 구매를 해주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도 네, 원가가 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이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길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아, 너네 사십만 됐구나, 오십만 됐구나, 어, 이런 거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함께 사주신 후리스를 입고 계신 모습을 보고 또 그 상황에서 만나고 인사하고, 이게 사실 너무 진짜 뜻깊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돈이 문제가 아니다, 어, 또 한 번 하자 라고 판단을 해서 이번에는 블랙 컬러 그리고 네이비 컬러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네이비 컬러 모델 들어오시겠습니다. 자, 네이비 컬러, 자, 들어오십시오. 자, 오늘 이게 폴은 왜 같이 왔습니까? 동물학대 하는 겁니까? 저번에 저희가 곰 스타일 후리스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폴 스타일, 네, 비숑 스타일, 너 근데 비숑 맞니? 뭐 비숑 비스무리하게 생긴 폴 스타일 후리스로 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화이트 컬러를 좀 준비해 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차에도 그냥 막 던져놓고 필요할 때 그냥 뭐 세차할 때 잠깐 입고, 요즘처럼 또 이렇게 이제 일교차가 클 때 잠깐씩 잠깐씩 꺼내 입으라고 만들어 드렸는데, 또 화이트 컬러로 또 차에 막 굴러다니고 그러면은 좀 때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어, 좀 어두운 컬러로 진행을 했었고, 이번에는 아예 더 어두운 컬러로, 네, 블랙 컬러 그리고 네이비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좀 준비를 해 봤습니다. 사십만 기념 후리스랑 비교해서 뭐가 달라졌냐? 일단 옆에 패치 있죠, 패치. 네, 패치가 또 이제 오십만인 만큼, 네, 이 오십만 기념 패치를 이제 넣어놨는데, 저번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이게 이제 벨크로 찍찍이에요. 이렇게 해서 뽕 하면 떼져요. 작년 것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뭐 그 패치 바꿔가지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 요 원형 패치, 요 같은 사이즈의 패치, 원하시는 패치를 구매하셔서 그냥 벨크로에 붙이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요 이제 저희의 저희 후리스의 시그니처인 요 택, 네, 요 택은 디자인은 그대로인데요. 컬러를 여러분들 그 자동차 튜닝할 때도 많이 사용하시는 그 벽돌 컬러 있죠? 벽돌 그레이 컬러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두 가지 다 동일하고요. 네, 네이비에도 블랙에도 요 벽돌 그레이가 상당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옐로우랑 레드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어, 솔직히 만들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네, 컬러가 두 가지로 나뉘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한 가지 컬러로 대충 퉁치기로 했다. 쉽게 만들려고. 작년에 후리스 구매하신 분들이 컴플레인이 좀 들어왔던 게 이게 있었어요. 안전벨트를 여기 계속 이렇게 하고 다니시니까 안전벨트 자국이 좀 나는 거야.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올해 만들어지는 물량은 예, 요 원단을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원단이 어 진짜 그 곰이었는데 어 이제는 진짜 좀 폴 같아졌다. 네, 그래서 이제 폴같이 이제 부드러운, 폴처럼 부드러운 어, 이 원단을 사용한 후리스라고 할 수 있겠다. 지퍼도 조금 네, 이제 컴플레인이 있었는데, 지퍼 같은 경우에 이번에 이제 와이케이케이, 어, 여기 지퍼 하면 와이케이케이죠. 지퍼계의 벤츠 아니다, 그 정도도 아니야. 와이케이케이가 그냥 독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퍼계의 Motline이다. 어, 이게 딱 좋겠다. 어, 지퍼 컴플레인도 뭐 몇 건 되진 않았지만 사천 장 중에, 네, 아무튼 지퍼도 좀 더 퀄리티가 올라갔고, 어, 그리고 또 작년에 이런 컴플레인들이 있었어요. 받아보고 나니까 여기 이제 주머니에 구멍 뚫려 있고 막 어, 몇 건 있었어. 어, 여러분들이 <laughs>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그냥 새 상품으로. 네. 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지금 입고 계신 사이즈가 뭐죠?
백십입니다.
백십. 네, 본인 스펙 알려주세요.
아, 백팔십일에 구십 킬로그램입니다.
백팔십일에 구십 킬로그램. 그리고 네, 뚱매가 지금 백삼십 킬로그램에 키가 백칠십이었나?
맥시멈이라고 보고.
백팔십? 아무튼 그런데 뚱매 같은 경우에 백십오를 입으니까 또 맞더라고요. 사이즈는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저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네, 백육십육입니다. 백육십육에 아, 저는 지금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오를 입으면은 딱 맞습니다. 요즘에 후리스들 막 두껍게 만든다고 이렇게 막 좀, 막 좀 각이 잡혀 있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그 후리스에 또 그 각이 잡히면 또 용서가 안 되죠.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이만 구천 원의 배송비 별도인데 주문을 해주시는 시점으로 네, max 십 일의 기간이 소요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근데 max기 때문에 저희가 초도에 좀 만들어 놓은 물량이 있어서 좀 빨리 주문해 주시면 좀 빨리 받으실 수 있겠으나 네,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그 기간이 max 네, 십 일이라는 거, 요거를 꼭 좀 여러분들이 어, 알고 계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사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희한하게 어, 딱 그 멘트만 어떻게 못 들으시는 건지 어, 주문하시고 바로 전화 와서 뚱매한테 야, 이 뚱땡아 왜 물건 안 보내, 환불할 거야 막 이러시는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뚱매가 또 그 전화 한 번 받으면은 또 담배 피러 내려가야 되고 그럼 하, 그게 업무가 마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제발 부탁이니까 max ten days, 네, 워킹 데이로 ten day 아니고 네, 그냥 ten day입니다. 그냥 ten day. 그 부분 좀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다. 자, 여러분 어, 많이 주문해 주세요. 그리고 뭐 커플로 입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셨는데 네, 이번에도 또 그렇게 어, 차에다가 그냥 하나씩 던져 놓으시고 네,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좀 입었는데 까만색이랑 네이비 컬러 처음에 입었더니 이게 안에 있던 털들이 조금 이제 빠져가지고 흰 옷에 막 묻더라고요. 그거는 어, 마찬가지로 좀 저렴하니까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건조기 한번 돌리시든가 뒤집어 가지고 한번 좀 털든가 네, 아니면 뭐 그 롤러 이렇게 찍찍이로 좀 이렇게 한번 하시던가 해가지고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만 구독자, 아, 지금 웬 말입니까 진짜 저희가. 자, 아무튼 뭐 그러니까 지금 당장 주문하시고 아, 뭐 저번처럼 또 뭐 아, 주문 늦게 해가지고 더 만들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확보한 물량은 지금 스마트스토어에 올라가 있는 수량이 전부입니다. 네, 지금 빨리 주문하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거 세탁 보관하실 때 건조기 뜨거운 거에 돌리시면 안 되고
네. 아, 네, 찬바람에 돌리세요. 찬바람에. 아, 근데 그런 거는 네, 여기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보고 돌리시면 됩니다.
여기 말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많이 주문해 주시고 어, 길에서 입고 있는 분들 만나면 인사할게요. 안녕.
이거 많이 사세요.